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아홉 시 사십삼 분인데요. 저는 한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그 유명한 한시장. 어, 한시장 입구 앞이에요. 여기가 되게 큰 시장이라고 하거든요. 다낭에서 뭐 라탄백, 여자들은 라탄백, 라탄으로 된 모든 소품들부터 식품 뭐 되게 다양하게 어, 볼 수 있고 마, 어, 되게 가격도 저렴한 곳이라고 하거든요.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일 층에는 이제 식품들이 많이 팔아요. 식품, 뭐 그 다음에 기념품. 되게 넓죠, 여러분. 저는 오늘 쇼핑 라탄백을 샀어요. 친구들도 줄 라탄백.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살 거는 없어요, 여러분. Say hi, hi. <laughs> Hi, hi. 어, 여기는 저희가 건어물이랑 여기 보시면은 뭐 망고젤리 기념품 여기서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한시장 들어오자마자 입구거든요. 보시면 여기 되게 싸게 해줘가지고 삼십육 번. 어, 삼십육 번. 이름은 모르겠고 삼십육 번. 여기가 되게 친절하고 서비스를 많이 줘가지고 저희가 지금 엄청 샀어요. 이렇게 망고 젤리, 코코넛 젤리, 커피며 뭐며 롯데마트 이런 데는 되게 비싸다 그래가지고 어, 이런 거 지금 여기서 캐슈넛도 사고 엄청 싸게 잘 샀습니다. 여기 꼭 들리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유독 싸더라고요. 여기는 한시장 바로 앞에 어, 흔히들 핑크 성당이라고 하는 그 대성당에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낮 시간이라서 그런지 관광객들 엄청 많은 것 같아요. 한국인들도 엄청 많고. 여기가 짜라란 드디어 핑크 성당입니다. 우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하늘도 너무 맑죠? 너무 이쁘다. 우와, 너무 이쁘죠, 여러분? 다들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너무 예뻐. 네일 아트 샵 왔는데 손발 한국에서 할까 하다가 여기 다낭 어, 네일 마스, 뭐야 아트 샵 괜찮다 그래가지고 싸고 괜찮다 그래서 손발을 제가 받았거든요. 짜라란. 아, 가을이어서 아직 한국은 조금 매트하고 가을 느낌 나는 걸로 좀 해봤어요. 발은 짜라란 짜라란. 가을이니까 카키, 아이보리. 손, 발이 못생겨가지고. 짜란, 너무 예쁘죠? 너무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 너무 여기 잘하는 것 같아요. 가격도 싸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여러분, 호이안 도착했어요. 호이안 입성. 저희가 오늘 어, 언니가 내일 생일이어가지고, 그리고 엄마도 음력 생일인데 이십이일날 생일이셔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선셋 디너 크루즈를 탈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완전 헤매다가 지금 결국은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말이 크루즈지 그냥 배예요, 여러분. <laughs> 어, 여기서 이제 선셋 해 지는 거 보면서 이제 디너를 저희가 예약을 해놨어서 한 일 인당 한 삼만 후반대 사만 원가량 했던 것 같아요. 코스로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 한번 우아하게 저녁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어요. 어, 우리밖에 타지 않아서 출발 출발. 뒤에 조그만한 배도 보이네요. 여러분, 식사 같지 않은 식사를 다 마치고 이제 언니 케이크를 준비를 했거든요. 케이크를 준비를 해서 어, 케이크에 도착했습니다. 케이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라란, Happy birthday.
주인공이 둘이네.
어, 주인공이 미리 저희 엄마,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두 분. 언니 내일 생일, 우리 엄마 이십일 생일 축하해.
할머니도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 <laughs> 식사를 다 마치고 지금 여기는 호이안 야시장을 왔어요. 어, 지금 여기 입구거든요, 여러분. 입구 여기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사분이 영어를 못하셔가지고 의사소통이 조금 좀 잘 안 되는데 보이시나요? 호이안은 등불이 예쁘다던데 그렇게 일단 사람들이 많은 거 보면 맞는 것 같아요. 이 강을 따라서 이렇게 소원배래요, 여러분. 저기 불빛 있는 게 어, 소원배를 타고 계세요. 여기는 호이안 마켓 야시장 왔습니다. 나이트 마켓. 어, 이렇게 강을 주변으로 저쪽 보이시나요, 여러분? 강이 중간에 있고요. 양쪽에 양옆에 길이 있어요. 어, 지금 저녁에 와 불빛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약간 후쿠오카의 인공 그 강 같기도 하고, 어, 너무 예쁘다. 이게 영상에는 백 퍼센트 예쁜 게 다 담기지 않아서 좀 아쉬워요. 훨씬 예쁜데 진짜 실제가.